선생님, 시간 없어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2분 수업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배울 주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뽑게 될 주제는 뭘까요? 바로 음주와 흡연의 피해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에요. 음주와 흡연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교육과정 성취 기준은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저해하는 생활 양식의 위험성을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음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친구들도 마트나 슈퍼에서 여러 가지 술을 본 적이 있지요? 이러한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우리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간에 무리를 주어 질병을 유발하며 자제력을 쉽게 잃게 됩니다. 다음으로 흡연의 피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C방이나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지요? 이러한 흡연은 신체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먼저 뇌의 산소 공급을 방해하고 폐의 기능에 문제가 생기며 혈액순환에 장애를 일으킵니다. 우리 친구들도 흡연과 음주의 문제점을 잘 이해하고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 모두 노력하도록 해요. 약속!